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아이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방송에서 뉴스를 진행하는 앵커들이 눈물을 글썽거리며 한국에 무한 감사를 전하는 모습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지에 머무르던 한국인의 남다른 선행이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한국인 남성이 물에 빠진 아이를 살려낸 일이 현지 매체들의 보도에 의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들은 빠른 판단과 실행력으로 죽음의 문턱에 놓였던 인도네시아 소년을 구한 영웅을 소개한다. 그 영웅의 정체는 놀랍게도 한국인이다라는 기사로 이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 일 인도네시아 발리의 한 호텔 수영장. 한국인 최재영 씨는 우연히 쓰러져 있는 아이를 발견합니다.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달려간 최 씨는 성인용 수영장 바닥에 축 늘어진 채 쓰러져 있는 아이를 본 순간 본능적으로 아이의 가슴을 누르기 시작합니다. 당시 아이는 맥박도 호흡도 없는 상태였지만 어떻게든 살려야 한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최 씨는 아이의 맥박과 호흡을 확인하며 호텔 직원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구급차를 불러달라고 지시하면서도 씨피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 씨는 무려 칠 분 동안이나 쉬지 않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지만 아이는 청색증까지 오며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팔 분이 넘어가자 아이는 기적처럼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구급대가 도착했고 아이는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었는데요. 최 씨는 대구 동구청 직원으로 당시 육아휴직을 내고 가족들과 함께 발리 한 달 살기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본업과는 별개로 응급처치와 수상안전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기에 빠른 대처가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자격증보다 더 강력했던 건 그가 아이를 살리고자 하는 강인한 의지였습니다. 최 씨는 아이의 가슴을 압박하던 시간이 길고 마음 아픈 시간이었습니다. 칠 분이 지났을 때 포기해야 하는지 의문도 들었지만 내 팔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호흡을 불어넣는 과정에서는 토사물이 내 입으로 들어오기도 했는데 그걸 씹고 뱉으면서 씨피알을 계속했습니다. 오직 살려야 한다는 의지만이 내 몸을 저절로 움직였습니다라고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기억했습니다. 최 씨의 포기하지 않은 구조 도움으로 아이는 빠르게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고 사고 발생 삼 일 만에 아이와 다시 만난 최 씨는 아이를 부둥켜 안고 살아줘서 너무 고맙다며 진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딸의 아빠이기도 한 그는 현재도 아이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면서 한국에 돌아온 다음에도 아이와 연락을 하며 인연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은 자기 나라도 아닌 곳에서 국적도 다른 아이에게 이런 선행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선뜻 달려가 돕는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도 누군가를 돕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도 쓰러진 누군가를 만난다면 이렇게 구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구조대원인데 정확한 자세와 압박 위치가 전문가와 동일했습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한국인은 너무 훌륭합니다. 우리나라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발리에 많이 놀러오세요. 저런 선행을 하고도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살아줘서 고맙다는 말에 감동이 몰려옵니다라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위기에 빠진 누군가가 절박하게 도움을 요청할 때 망설임 없이 몸을 던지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이 감동을 받은 이유도 자국에선 아무런 보답을 바라지 않고 이런 선행을 하는 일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유독 이러한 일이 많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도와달라거나 살려달라는 누군가의 외침에 본능적으로 달려가는 한국인들이죠. 한국인은 누군가를 도와줘야 한다는 의로운 마음 하나로 주저없이 몸을 날리기도 하고 쓰러진 사람을 구하고 살리기도 하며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십시일반 돕기도 합니다. 특히 한국 남성들 중에 사람을 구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군대에서 배운 씨피알 교육이 주요하다고도 하는데요. 대한민국 군인이면 일 년에 여러 차례 씨피알 훈련을 받는데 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인정받아야 시험 통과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비군에서도 가르치는 과목이었기 때문에 어떤 위험에 처한 사람을 대했을 경우 바로 달려가 씨피알 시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얼굴이 알려진 유명인들 중에서도 직접 주변 사람을 도운 일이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국가대표 축구선수 출신 이천수가 음주운전 사고를 내고 도망가던 뺑소니범을 추격해 잡아 경찰에 넘긴 일이 있었습니다. 뺑소니범은 만취 상태로 운전하다가 앞서가던 택시를 들이받은 후 차를 버리고 도주하던 중이었는데요. 매니저와 함께 차를 타고 가던 이천수는 저 사람 좀 잡아달라는 택시기사의 소리를 듣고 차를 갓길에 세워두고 내렸습니다. 그리고 빗속에서 매니저와 함께 이 남성을 추격했고 일 킬로미터 넘게 달려간 추격전 끝에 결국 도주하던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이천수는 과거 공중화장실에 갔다가 불법 촬영을 한 뒤 도망치던 남성을 발견하고 수킬로미터를 따라 뛰어 추격해 잡은 일도 있었고 길에서 쓰러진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달려가 씨피알을 해서 살렸던 일도 있었는데요. 이러한 의로운 선행들이 뒤늦게 알려지며 연예계 대표 의인으로 거듭났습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학교 이천십칠로 얼굴을 알린 배우 장동윤은 선행이 데뷔로 이어진 케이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양대학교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하던 스물세 살 대학생이었던 장동윤은 서울 관악구에 있는 한 편의점에서 흉기를 들고 점원을 위협하는 강도를 발견하고 친구와 통화하는 척하며 경찰에 신고해 범인을 검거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 일로 서울관악경찰서장으로부터 감사 표창을 받은 그는 편의점 강도 잡은 대학생으로 뉴스에 등장했는데요. 장동윤은 이 인터뷰 이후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강도 잡은 훈남 대학생으로 더욱 화제가 된 그를 눈여겨본 연예기획사들이 연예계 데뷔를 제안했습니다. 그 결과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게 됐죠.
닥치고 꽃미남 밴드로 데뷔해 드라마 태양의 후예 닥터스 피고인 등 많은 히트작에 출연한 배우 김민석은 군대 말년 휴가 중 불법 촬영범을 잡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말년 휴가를 나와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카페에 갔는데요. 거기서 여성 신체를 불법 촬영하고 있는 남자를 발견하자 맨손으로 그를 잡아 제압한 후 경찰에 직접 넘겼습니다. 잡힌 남성의 휴대폰에는 불법으로 촬영한 여성의 사진이 상당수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델 겸 배우로 활발한 활동 중인 배정남은 택시 강도를 잡은 경험이 있습니다. 영화 촬영 후 귀가하던 배정남은 영등포 신화병원 사거리에서 흉기를 든 택시 강도를 목격하게 됩니다. 신호 대기 중 택시기사는 강도야 도와주세요라고 외치며 뛰어갔고 택시 강도는 골목으로 도망을 갔는데요. 이를 목격한 배정남은 매니저와 함께 강도가 도망친 방향으로 따라 뛰었고 긴 추격전 끝에 붙잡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에스지워너비 멤버 김진호는 절도범을 잡았습니다. 늦은 밤 김진호는 친구들과 서울 강동구 천호공원을 지나가다가 여성과 남성이 실랑이를 벌이는 현장을 목격합니다. 강도에 접근해 남성은 도망갔고 여성은 김진호를 향해 어떤 남자가 갑자기 가방을 빼앗고 나를 때렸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김진호와 친구들은 망설임 없이 도망가던 남성을 추격해 붙잡았는데요. 김진호와 친구들은 서울 강동경찰서에서 강도범 검거 유공시민 표창과 포상금을 받았습니다. 김진호는 포상금으로 받은 삼십만 원에 개인 기부금 백여만 원을 합해 국제개발 엔지오인 지구촌 나눔운동에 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 판국 곳곳에서 목숨이 위태로운 사람을 구한 한국인들은 수없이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선한 행동을 하는 의인들이 많기에 우리 사회가 더 안전하고 따뜻해질 것을 믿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